드디어 수능 성적표가 나왔습니다. 이제는 정말 무언가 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여러 정보들을 찾아보고 솔루션 안내 통화를 신청해 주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지난번 정시 전망 Contents 시점에서 말씀드렸던 메이저 정시 솔루션 마감률 오십 퍼센트가 현재는 팔십 퍼센트로 증가했다고 소장님께 전해 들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며, 본론으로 돌아와 오늘 영상에서는 넘쳐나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무엇이 진짜 정보인지 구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들끼리도 말이 다른 이유가 무엇인지, 메이저 정시 솔루션만의 차별점은 무엇인지, 수능 성적표를 받은 이후에는 무엇을 해야 하는지 명쾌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수능 성적표를 받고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일은 학교별로 나의 평균 백분위를 계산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단순 평균 백분위가 아니라 학교별 반영 비율을 고려한 평균 백분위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표가 저희가 중점적으로 다루는 오십오 개 교의 실질 반영 비율을 모두 정리해드린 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간에 내가 관심 있는 학교가 나오면 일시정지하고 보시면 됩니다. 단순히 대학 어디 가나 대학교 입학처에 공시된 모집 요강을 보고 판단하려는 분들이 계실 텐데 놀랍게도 그러시면 안 됩니다. 전문가들끼리의 말이 다른 것 같은 첫 번째 이유가 명목 반영 비율과 실질 반영 비율의 차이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경희대학교 인문 자연계열의 탐구 반영 비율은 삼십 퍼센트, 중앙대학교 인문 자연계열의 탐구 반영 비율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모집 요강상으로는 중앙대학교가 탐구를 더 높은 비율로 반영하는 것처럼 보이죠. 그러나 중앙대학교는 영어를 가산점으로만 반영하기 때문에 백 점 만점 중에서 삼십오 점으로 삼십오 퍼센트인데 경희대학교는 영어도 백 점 만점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국어, 수학, 탐구 점수만 합했을 때는 팔십오 점입니다. 즉 경희대학교는 명목상으로는 탐구를 삼십 퍼센트만 반영하는데 실질적으로는 백 점 만점에 삼십 점이 아니라 팔십오 점 만점 중에 삼십 점, 즉 국수탐을 백 퍼센트로 했을 때는 삼십오 점 삼 퍼센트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작은 차이지만 탐구를 잘 본 학생이 아, 중앙대학교가 경희대학교보다 탐구를 더 많이 반영하니까 중앙대학교에 도전해 봐야겠구나, 이런 잘못된 생각을 가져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겁니다. 똑같은 이유로 영어 감점도 명목 감점으로만 따지면 안 된다는 것도 아시겠죠? 백 점 만점에서 감점하는 것과 팔십오 점 만점에서 감점하는 것은 전혀 다릅니다. 이 쌤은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않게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자료는 모집 요강상에 명시된 명목 반영 비율이 아닙니다. 모든 학교의 평가 기준을 백 점 만점으로 환산한 실질 반영 비율입니다. 단순히 명목으로만 계산하면 백분위 구십 점대 초반을 받았을 때 성균관대학교는 환산 점수로 육백육십 점 정도, 한양대학교는 구백 점 정도가 나옵니다. 즉 기준이 다르니까 어느 학교가 유리한지 전혀 모르시겠죠.
하지만 실질 반영 비율로 계산했을 때 성균관대학교는 백분위 구십일 점 오 점, 한양대학교는 백분위 구십일 점 삼 점이라고 하면 아주 작은 차이더라도 어느 학교가 더 유리한 것인지 한눈에 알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국어, 수학, 탐구 영역 점수를 방금 보여드린 표의 반영 비율을 고려하여 백 점 만점으로 환산하시고 영어도 실질 감점 점수에 맞게 조정하면 유불리를 아주 정확하게 판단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저희가 이렇게 메이저 정시 솔루션에서 중점적으로 다루는 오십오 개 교의 실질 반영 비율을 모두 정리해 두었습니다. 이를 참고하셔서 내 상황을 정확하게 미리 알아두시면 나중에 표본 분석을 할 때도 현재 상황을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이 내가 지금 유리한 이유가 표본의 상황 때문인지 아니면 학교별 반영 비율의 유불리 때문인지 구별하시지 못하는 것입니다. 어떤 학교, 어떤 학과의 상황이 나에게 유리하게 나오고 있을 때 그 원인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판단하셔야 합니다. 표본 상황 때문에 유리한 경우라면 같은 학교 내에서 다른 학과의 상황을 굳이 열심히 찾아볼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지금 관측하고 있는 현상은 이 학과의 한정에서만 나타나고 있는 현상이기 때문에 다른 학과의 상황을 살펴보기보다는 지금 이 현상이 계속해서 나타날지 표본의 이동을 분석해 봐야 한다는 것이죠. 단 반대로 내 성적의 구조 때문에 유리한 경우라면 동일한 평가 기준이 적용되는 같은 학교, 같은 계열 내에서 조금 더 유리한 다른 학과가 있는지 다른 학과의 상황도 판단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여러분들은 나중에 성적 구조에 따른 유불리 판단과 표본 분석에 따른 유불리 판단을 철저하게 구분해서 하셔야 하는데 표본 분석은 당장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그러니 일단은 성적 구조에 따른 유불리를 철저하게 판단해 두라는 것이죠. 그러면 그 방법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든 학교의 점수 환산 방식을 중앙대학교처럼 국수탐 합계 백 점 만점으로 변환해 두었습니다. 이를 실질 반영 비율이라 합니다. 여기 있는 실질 반영 비율에 내 점수를 곱해서 국수탐 합계 점수를 먼저 만들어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 내 백분위가 국어 구십오, 수학 팔십오, 탐구 평균 구십이라면, 그리고 내가 건국대학교 자연계열에 지원할 생각이라면 구십오에 영 점 삼삼삼을 곱하고 팔십오에 영 점 사사사를 곱하고 구십에 영 점 이이이를 곱해서 팔십구 점 사사 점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영어 실질 감점 점수를 빼준 다음에 그 학교의 평균 예상 등급, 영어 공통가산점을 더해주면 됩니다. 건국대학교에 합격하는 학생들은 영어 이 등급이 가장 많기 때문에 남들도 대부분 영 점 일칠 점은 다 깎입니다. 그러니 만약 내가 일 등급을 받는다면 평균에 비해 유리한 것이므로 영 점 일칠 점을 더해주면 되는 겁니다. 또는 내가 삼 등급이라면 삼 등급에 해당하는 점수 영 점 삼삼 점이 감점돼야 하지만 남들도 영 점 일칠 점은 깎이니까 이 차이인 영 점 일육 점만 감점하면 되는 것이죠. 당연히 이 등급을 받은 학생은 국수탐 점수가 그대로 곧 나의 실질 점수가 됩니다. 모든 학교에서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국어, 수학, 탐구를 일단 백 점 만점으로 환산하고 영어 등급에 맞춰 감점이나 가산점을 주는 방식입니다. 스카이처럼 합격자 대부분이 일 등급인 경우는 일 등급이 아닌 학생만 실질 감점에 맞는 점수를 감점하면 되고, 평균 등급이 일 등급이 아닌 경우 그 학교의 실질 감점 점수를 빼고 남들이 평균적으로 깎이는 점수는 더해서 이를 적절한 수준으로 조절해주면 되는 겁니다. 처음 들으면 원리는 헷갈릴 수 있지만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표에 있는 영어 실질 감점을 내 등급에 맞게 감점하고 영어 공통 가산점 항목을 학교에 맞게 더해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학교별로 점수를 다 계산했다면 어떤 학교가 가장 유리한지 결과가 나왔을 것입니다. 관심 있는 학교들의 환산 점수를 모두 계산해 보세요. 어느 학교는 칠백이십 점, 어느 학교는 구십오 점, 어느 학교는 천삼백 점. 도저히 어디가 유리한지 감이 안 잡혔던 학교들의 점수를 전부 같은 기준으로 백 점 만점으로 계산할 수 있으니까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다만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정시 전략의 지극히 초반부 내용으로 아직 훨씬 중요한 표본 분석 파트가 남았습니다. 에이아이가 고도로 발달한 현대 사회에서는 표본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체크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표본의 이동을 정밀하게 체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우선 지금은 여러분들의 수능 성적 구조를 정확하게 이해하여 나에게 적절한 학교, 유리한 학교, 불리한 학교를 철저하게 구분해 두시길 바랍니다. 미리 표본 분석을 예습하고 싶으신 분들은 작년에도 표본 분석과 관련한 영상을 많이 업로드해 두었으니까 해당 영상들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메이저 정시 솔루션에서는 오늘 말씀드린 유불리 판단과 표본 분석까지 모두 대신해 드릴 예정이니까 현재 팔십 퍼센트 정도 마감됐다는 것을 고려하셔서 최대한 빨리 마음의 결정을 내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Contents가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